최근 방송된 한일 톱텐쇼에서는 이디가 일본 가수 빈예서에 대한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했다. 이 프로그램의 피디는 빈예서의 부모에게 전화를 걸어 빈예서가 한국에서 연예 활동을 계속하고 출연할 수 있도록 설득해야 했던 것으로 드러났다. 이러한 설득의 이면에는 빈예서의 엄청난 잠재력을 프로그램 조직위원회와 업계 전문가들이 높이 평가했기 때문이다. 그들은 그녀가 한국에서 눈부신 성공을 거두며 연예계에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다. 그들의 믿음은 빈예서의 다재다능함과 그녀의 음악적, 예술적 재능을 기반으로 한 것이었다. 또한 그녀의 독특한 무대 매너와 폭넓은 감정 표현 능력이 대중에게 큰 호응을 얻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다. 디의 올바른 결정을 입증한 빈예서는 국내 활동 삼 개월 만에 엄청난 팬과 충성심을 순식간에 사로잡았다. 그녀의 인기는 끊임없이 증가하고 있으며 그녀는 디의 노력과 관객의 지지가 충분히 가치가 있음을 증명했다. 빈예서의 빠른 성공은 그녀의 잠재력 평가에 대한 정확성을 반영할 뿐만 아니라 텔레비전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올바른 지원과 투자의 힘을 보여준다. 그녀의 팬층은 연령과 성별에 관계없이 다양한 층을 아우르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과 퍼포먼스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다. 빈예서는 현재 한국 시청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녀의 커리어는 번창하고 있다. 빈예서는 한일 톱텐쇼의 지원으로 새로운 정상을 정복하고 국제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입지를 강화할 수 있었다. 한국 관객과 연예계의 지지는 빈예서를 커리어에서 더 나아가게 했을 뿐만 아니라 그녀에게 많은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었다. 그녀의 팬들은 그녀의 모든 활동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으며 그녀의 새로운 앨범 발매와 콘서트 투어 소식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현재 빈예서는 인기 있는 티비쇼부터 음악 행사와 광고에 이르기까지 많은 주요 프로젝트에 초대되고 있다. 그녀의 무대와 미디어 제품 출연은 파문을 일으키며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얼굴들 중 하나가 되었다. 뛰어난 재능과 강력한 지원의 조합은 빈예서에게 밝은 이미지를 심어주었고 제작자와 엔터테인먼트 파트너의 관심을 끌었다. 또한 그녀의 지속적인 노력과 헌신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녀는 단순한 가수뿐만 아니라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굳혀가고 있다. 많은 사람들은 빈예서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고 있으며 그녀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계속해서 성공을 거두기를 바라고 있다. 한일 톱텐쇼는 미개척 잠재력에서 세계적인 스타를 탄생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입증해 빈예서의 이야기는 이 전략의 성공 사례다.